안녕하세요. 오늘은 일월 십팔 일 제가 영어 한 문장을 전해드리는 네 번째 날입니다. 음, 어제 영어 한 문장 세 번째 거에 파트 이를 찍어서 올려드린다고 했는데 제가 여러 번 찍었어요. 그런데 마음에 들게 찍히지가 않더라고요. 어저께 피곤했는지 너무너무 버벅거려가지고 자꾸자꾸 찍어도 어, 도저히 올릴 수 없겠다 판단이 들어서 어, 그거는 다음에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Day four. 제가 오늘 가져온 문장은 It's not what you look at that matters, it's what you see 라는 문장이에요. 어, 어려운 단어는 여기 하나도 없죠. 하나도 없는데 문장이 무슨 뜻인지 쉽게 이해가 안 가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또 뜻은 이해가 간다 하더라도 도대체 이게 문법적으로 어떤 구조인지 이해가 안 가실 수도 있는데 어, 일단 여기서 아셔야 될 거를 제가 한번 설명을 해보아 드리겠습니다. 음, 여기 matters, 이 matters라는 이 동사인데요. 주, 자동사로서 중요하다라는 뜻을 가졌습니다. 어, 자동사라는 건 뒤에 목적어가 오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중요하다. 자, 그리고 여기에 여기 it하고 that, 비동사를 포함한 it과 that은 it that 강조 구문이에요. 강조 구문. 어, 사실 이 강조 구문을 어, 알아보시기가 쉽지 않은 경우가 많아, 많이 있어요. 근데 it that 강조 구문하고 이제 헷갈려 하시는 게 이제 가주어, 진주어 많이 헷갈려 하시는데 it that 강조 구문을 구별해내는 방법은 뭐냐면 어, it과 비동사 그리고 that을 싹 빼버리세요. 싹 빼놓고 이제 나머지를 쳐다보는 거예요. 근데 이 경우에는 이제 부정이기 때문에 일단 not까지 한번 어, 얘, 얘까지 한번 어, 지금 살짝 빼놓고서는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빼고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나머지 남은 단어들. What you look at matters. 어, what you look at matters. 자, 너가 바라보는 것이 중요하다. 말이 되죠. What you look at이 주어가 되고 matters가 동사가 됩니다. 이렇게 싹 빼버렸을 때 말이 되면 그거는 it that 강조 구문이에요. 그래서 어, 여긴 not이 붙었으니까 what you look at doesn't matter가 이제 강조하지 않았을 때 문장이 되겠죠. What you look at doesn't matter. 어, 너가 보는 것, look at 하는 것이 어, doesn't matter, 중요하지 않다라는 문장인데 그거를 강조하기 위해서 어, 중요한 거는 너가 보는 게 아니다라고 이제 표현을 한 거예요. 강조를 해서. 그러면 보는 게 look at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면 그럼 뭐가 중요하냐 하고 중요한 것은 하고 it으로 받아준 거예요. It's what you see. 너가 또 see 하는 보는 게 중요하대요. What you see. 자, 그러면 어, 너가 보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너가 보는 게 중요하다. 우리말로 하면 이상하죠. 이상한데 이제 look at과 se의 어, 이제 차이점을 이제 보셔야 되는데 자, 왜 이런 구조를 선택했냐고 하면요. 이 rhetorical grammar라고 해서 어, 화자가 말하고자 하는 의미를 정확하게 전달하고 또 그 말에 설득력을 싣기 위해서 선택하는 문법적인 구조를 보고 rhetorical grammar라고 하는 거예요. 수사법적인 어, 선택인 거죠. 그래서 이제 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여기에 강조가 떨어지게 하기 위해서 어, 이런 문법적 구조를 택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잘 쓴 문장이죠. 아주 기교적으로 잘 쓴 문장이라고 할 수 있고요. 어, 자, 그러면 이제 look at과 see의 차이점에 대해서 생각해 볼게요. 보통 우리 흔히 알고 있는 look at, look at 하면은 어, look at은 뭔지 다 아실 거예요. 그냥 우리가 보려고 해서 이 신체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이 신체 기관인 눈이라는 어, 기관을 통해서 뭔가를 보는 거죠. 방향을 돌려서 아니면 보려고 해서 이렇게 보는 거예요. 뭔가를. 그에 반해서 see는 보려고 하지 않아도 눈에 들어오는 게 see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어, 나 보여? 할 때 can you see me? 그러면 oh, I see you. 그러죠. 어, 그렇게 눈, 보려고 하지 않아도 이제 시야에 들어온다. 어, 그런 차이가 있어요. look at과 see가. 그런데 see는 이제 또 다른 의미가 있죠. 여기서는 그런 의미의 see는 아닐 거예요. 어, 일 번은 그런 이제 보려고 하지 않아도 시야에 들어온다라는 뜻이고, 이제 이 번은 어, 누군가 말했을 때 Oh, I see what you mean. 이렇게 말할 수 있잖아요. 어, 너 무슨 말인지 내가 알겠다. I see. Oh, I see. 할 때 see. 그거는 이제 이해하게 되는 거죠. 뭔가 어, 무엇인가에 대해서 그 인지하게 되는 거예요. 어, 눈으로 봐서 아는 게 아니라 이제 머리로 보는 거라고 할 수 있겠죠. 때로는 마음으로 보는 거고요. 어, 이해하게 되는 거, 뭐, 무언가에 대한 어, awareness가 생기는 거죠. aware. 인지하게 되는 거예요. Awareness가 생긴다. 그래서 이 문장을 보면 It's not what you look at that matters. 중요한 거는 어, 너가 눈에 보이는 거, 그냥 이렇게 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It's what you see. 네가 어, 이해하고 인지하게 되고 새롭게 발견하게 되는 게 중요한 거다라는 어, 문장으로 이제 오늘의 한 문장을 뽑아왔고요.
우리가 흔히 보다라는 뜻의 동사로서 look at과 어, see와 또 이제 많이 쓰는 게 이제 watch가 있죠. watch, see, look at, watch가 있는데 이제 see와 look at은 제가 이제 설명을 드렸어요. see하고 look at은 설명을 드렸고 watch, watch는 무슨 뜻이냐? watch는 좀 어, 주의를 기울여서 약간 일정 기간 동안 바라보는 걸 말해요. 어, 그래서 특히 움직이는 거, 움직이는 걸 바라보고 어, 흥미를 가지고 이제 바라보는 거죠. 일정 기간 동안 어, 주의 깊게 바라보는 거. 그래서 왜 우리가 어, watcher라고 watcher 아니면 watchman이라고 하잖아요. 파수꾼 보고 watchman. 어, 파수꾼. 왜냐면 어, 뭔가를 이제 지키면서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보는 거죠. 그래서 그 watch가 어, 그런 뜻이고요. 어, 여기서 좀 궁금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어, 영화를 보러 가는 거. 영화를 보는 거는 과연 see a movie냐, watch a movie냐. 음, 흔히들 많이 쓰는 건 go see a movie 그렇게 많이 해요. 영화관에 가서 보는 게 see a movie. 그리고 어떤 분들은 watch a movie도 이제 말이 되는데 watch a movie는 집에서 보는 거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어, 뭐 그런 뜻도 있겠지만 이제 제가 생각할 때는 이제 see하고 watch의 그 뉘앙스의 차이를 생각해 보면 watch는 보려고 의도적으로 좀 일정 기간 동안 이렇게 보는 거잖아요. 그리고 see는 뭔가 시야에 들어오는 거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go see a movie, 이 영화관에 가서 극장에 가서 보는 건 일단 표를 끊어서 자리에 앉아서 이렇게 보는 거잖아요. 그러면 뭐 의도 이제 보다가 열심히 보든 안 보든 이제 시야에 들어오니까 아무래도 어, see, go see a movie라고 하는 게 아닐까 생각을 하고요. 똑같이 이제 영화를 보더라도 뭐 이제 다른 상황에서 틀어놓고 유심히 보는 거는 watch a movie가 될 수 있겠죠. 어, 그리고 또 이제 예를 들어서 어, I saw the sunset on my way home. 나 집에 오다가 나 어, 그 낙조를 봤다. I watched the sunset. 이거 두 개는 완전히 다르죠. I saw the sunset, I watched the sunset 하면은 I saw the sunset 하면은 우연히 집에 오는 길에 어, 태양이 지는 걸 본 거예요. 근데 I watched the sunset 하면은 어, 어딘가에 앉아서 해가 지는 걸 보려고 대기했다가 아, 성공적으로 본 거, 뭐 그런 뜻이라고 할 수 있겠죠. 아, 그래서 음, watch는 음, 집에서 티비 보는 것도 watch고 이제 스포츠 게임을 보는 것도 watch고 어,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아, 이 see와 look at의 차이점을 어, 확실하게 알 수 있는 문장 하나 한번 써볼까요? 어, 다른 컬러로 써야 잘 보일 것 같아요. 잠시만요. What do you see when you look at me? 이런 문장. What do you see when you look at me? 어, 이제 뭐 연애할 때 이런 말 많이 할 수 있을까요? What do you see when you look at me? 너 나를 바라볼 때 뭐가 보여? 너 뭘 봐? 내 안에서 뭐를 보니? 어, 이렇게 물어볼 수 있는 거죠. 차이점 좀 명확해지는 문장 아닌가요? 네. 그리고 이제 다른 보다라는 뜻을 가진 다른 동사들 좀 가져와 봤어요. View, view 여러분들 많이 아시죠? View. View도 어, 의도적으로 오랫동안 보는 건데요. 음, 특히 어떻게 보는 거냐면 그거에 대한 평가를 좀 하려고 내 의견이 그거에 대한 내 의견이 어떤가 하는 어떤가 하고 보는 거. 그래서 어, 그 왜 view가 이제 그 집이 어떤가 하러 보는 것도 view a house 뭐 이렇게 말을 하고 또 그 다음에 갤러리에서 뭐 이렇게 작품을 감상하는 것도 view를 쓰고요. 어, 그리고 또 그 장례식 funeral에서 입 그 이제 왜 서양은 그 open casket이잖아요. 그 관이 덮여 있지 않고 열려서 이렇게 어, viewing을 하잖아요. Viewing. 가서 이제 고인이 어떤 모습인가 가서 보는 거 view이고요. 그 다음에 take a look 또는 have a look은 뭔가 흥미로운 거 아니면 좀 뭔가 좀 특이점이 있을 때 어떤가 보려고 take a look 하는 거, have a look 하는 거. 이것 좀 와서 봐봐. 이거 이상해. Take a look. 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어. 그 다음에 stare. Stare는 어, 오랫동안 눈을 떼지 않고 보는 거예요. 음, stare. 그래서 어떨 때는 이제 이게 째려본다는 의미로도 쓰일 수가 있겠죠. 오, 째려본다는 게 어, 어떤 사람을 계속해서 이제 보는 거죠. 근데 꼭 그런 뜻만은 아니, 그런 뜻만은 아니고 그냥 오랫동안 보는 거, stare. 그 다음에 glance는 이제 힐끔 보는 거. 짧은 시간 동안 그냥 힐끔 보는 거예요. 그리고 어, peek, peek하고 peep, peep은 이제 영국 쪽에서 많이 쓰는 건데 peeping Tom이라고 많이 아시죠? Peeping Tom처럼 그 peek, peek은 어, 힐끔 보는 거긴 한데 몰래 보는 거죠. Peek, peek하고 peep은 한, 음, 힐, 힐끗 보는데 몰래 남, 그 남이 나를 볼 수 없는 자리에서 특히 어, 힐끔 보는 게 peek, peep이고요. 그 다음에 어, gaze. Gaze는 이거는 보는데 어, 오래 이렇게 보는데 너무 아름다워서 너무 멋져서 보는 게 gaze예요. 이거 좀 플러스 의미가 있죠. 이건 플러스의 의미가 있고. 그 다음에 gape는 보는데 입을 벌리고 보는 거예요. 놀라서. 이거는 뭐 플러스일 수도 있어요. 너무 아름다워서 황홀해서 볼 수도 있고, 뭐 너무 어, 쇼킹해서 충격받아서 볼 수도 있고, 입을 벌리고 보는 게 gape죠. 그 다음에 gape고 여기 glare, glare는 이제 뭐 불꽃 이런 뜻도 있잖아요. 그 거기서도 알 수 있듯이 막 눈에서 불꽃이 튀면서 보는 거예요. 화가 나서 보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마이너스의 의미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은 보다에 해당되는 동사들, 어, 오늘의 문장 It's not what you look at that matters, it's what you see. 이 문장을 통해서 한번 그 본다의 뜻을 가진 동사들을 쭈루룩 한번 봤고요. 어, 그리고 문법적으로는 it that 강조 구문에 대해서 한번 봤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까지고요. 내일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 Bye.